안녕하십니까, 박영환입니다. 학교 학생들 시험하고 추석 명절이 겹쳐져서 부득이하게 며칠 좀 쉬었습니다. 또 강의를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을 건데 죄송해요. 그러면은 오늘은 어떻게 하냐면은, 자, 지난번에 배웠던 그 다음 먼저 신필승기를 먼저 하고 읽기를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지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새벽 신자입니다. 반드시 필 먼저 선 일어날기. 풀이 순서는 1번, 2번, 3번, 4번. 네. 토는 신필승기하고 이렇게 지금 돼요. 네. 한 풀이 한번 해볼까요? 어느 정도 이제 풀이가 될 건데, 풀이는 내나 똑같이 뭡니까? 뜻으로 하죠. 뜻으로, 뜻으로, 뜻으로 합니다. 일어날기는 일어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자, 1번이 뭡니까? 새벽이죠. 2번이 뭐예요? 반드시. 3번이 먼저. 4번이 일어나다. 됐죠? 그러면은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새벽 반드시 사이에 뭔가 들어가야겠죠? 그것을 조사라 합니다. 그러면은 언제? 네, 새벽에. 그래서 애가 됩니다. 예, 새벽에 반드시 먼저, 자, 하고 하고 일어나다를 합쳐야 되겠죠. 그래서 일어나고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런데요, 새벽에 반드시 먼저 일어나고 했는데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야 하는지 알아야겠지요. 그래서 새벽에 반드시, 자, 여기 뭐보다 먼저 일어나고 이렇게 넣어줘야 되겠죠. 그럼 자식의 입장에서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부모님이죠. 그럼 여기에 뭐? 부모님보다 먼저 일어나고 이런 뜻입니다.
선생님, 제가 어린인데 어떻게 부모님도 먼저 일어나요? 네, 그렇죠. 어린이들은 부모님들이 깨워야만 일어납니다. 그죠? 물론 즐거운 날, 놀러간 날은 일찍 일어납니다만은, 저도 선생님도 어렸을 때 그렇게 했습니다. 재밌는 날, 어디 놀러 가는 날, 소풍 가는 날, 이럴 때는 부모님보다 일찍 일어나서 막 들떠 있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거 말고 여기서 말하는 것은 부모님을 모실 때쯤 되고, 또 부모님에 대해서 이제 알아가는 그런 과정에서 아주 어린이 말고요. 이 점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은 그런 뜻입니다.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은 부모님보다 먼저 일어나서 어떻게 한다는 내용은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 됐죠? 그래서 부모님보다 먼저 일어난다. 언제? 새벽에. 아이고, 새벽이라면 되게 해가 안 뜰 때죠. 자, 해가 동쪽에 뜰랑 말랑 할 때죠. 잠시 그러면은 일단 문장을 완성시켜 놓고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잠시 지울게요. 그래서 번호가 1번, 2번, 3번, 4번. 자, 새벽에 반드시 부모님보다 먼저 일어나고 그런 뜻이에요. 새벽에 일어나면은 잠을 언제 자요? 예전에는요, 잠을 해가 지면 잤습니다. 공부하는 사람들은 촛불 밑에서 공부하기 때문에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다 보면은 지금의 뭐 한 밤 11시나 쯤 돼서 잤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통 한 해가 지면 잤습니다. 촛불 아끼려고. 그리고 어른들이 계시는 방에서 옛날 얘기 듣다가 그냥 잠이 슬 들어요. 그러면은 언제 일어나냐 하면은 보통 첫 달 올 때쯤 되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때 일어나면은 부모님도 일어나셨기 때문에 그때는 서로 이제 인사하고 했겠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새벽에 반드시 부모님보다 먼저 일어나고는 어떤 뜻이냐면은 이제 부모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을 때쯤, 즉 부모님을 잘 받들어 모셔야 된다는 의미를 알게 되었을 때쯤, 그때쯤 되는 나이가 되었을 때는 부모님보다 먼저 일어나서 부모님이 어떻게 주무시는지, 어떻게 밤을 보내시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반드시 부모님보다 먼저 일어나서 부모님을 살펴드리라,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예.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읽어볼게요. 자, 읽고 난 다음에 쓰겠습니다. 새벽심, 반드시 필, 먼저 선, 일어날기, 심필선기하고. 네, 다시 새벽심, 반드시 필, 먼저 선, 일어날기, 심필선기하고. 됐죠? 네. 그러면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좀 복잡해도 제가 번호를 좀 크게 확대해서 적어드릴게요. 자, 먼저 이렇게 확대하겠습니다. 자, 번호를 적을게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입니다. 자, 한번 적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다시 한번 들을까요? 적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됐죠? 네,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반드시 필자는 자, 1번, 1번, 2번, 3번, 4번, 5번. 좀 복잡하죠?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죠? 네. 먼저 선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죠? 그 다음 일어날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볼까요? 자, 복잡하다고요? 그럼 좀 크게 확대할게요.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호 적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자, 그러면은 하기 전에 여러분 배운 것 중에서 한 기억 한번 해보세요. 요건 오늘 먼저 선자예요. 요거는 무슨 글자일까요? 자, 먼저 선, 날생이죠? 그러면은 음을 읽어보세요. 네, 그렇죠. 선생. 여러분, 선생님 할 때, 요 선생이 바로 이렇게 한자 씁니다. 됐죠? 먼저 태어난 사람이다 뜻입니다. 먼저 태어나서 익히고 공부해서 인격이 갖추어진 사람을 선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 해야 됩니다. 맞죠? 네, 선생 배웠죠? 네. 됐습니까? 잘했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은 어떻게 읽냐면은 우리가 많이 배운 부분은 음으로 읽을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다시 뜻과 음으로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처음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사자소학, 사자소학, 부생아신하시고, 부생아신하시고, 모국아신이로다, 모국아신이로다, 복이회아하시고, 복이회아하시고, 유이포아이로다, 유이포아이로다, 이의 오나 하시고, 이의 오나 하시고, 이식포아이로다, 이식포아이로다, 언고여천하고, 언고여천하고, 덕후사지로다. 덕후사지로다. 위인자자이, 위인자자이, 위인자자이. 다시 위인자자이. 갈불위효리요, 갈불위효리요. 자, 그럼 뜻감을 읽겠습니다. 하고자 할력, 가풀보, 극이, 덕덕, 욕보기덕인된. 하고자 할력, 가풀보, 극이, 덕덕, 욕보기덕인된. 하늘호, 하늘천, 없을망, 다할극, 호천망극이로다. 하늘호, 하늘천, 없을망, 다할극, 호천망극이로다. 자, 오늘 배운 거 새벽심, 반드시 필, 먼저 선, 일어날기, 심필선기하고. 새벽심, 반드시 필, 먼저 선, 일어날기, 심필선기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거 보이시죠? 네, 요거 배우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